여름 삼성이었는데 이제는 또 가을 삼성으로 불러야 하지 않을까 합니다. 8월 마지막 주까지만 해도 2위 팀 LG와 두 경기 반차였는데 또 5연승 기록하면서 2위와 승차를 지금 없앤 상태입니다. 1위 KT와의 승차는 지금 4경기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또 KBO리그 최초로 팀 2,700승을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보면은 이 공수에 있어서 모두 투타에 있어서 모두 과거 왕조 시절이 좀 떠오르지 않나 싶을 정도의 모습인데 여기에는 역시 10승 트리오의 활약이 아주 컸습니다. 원태인 선수, 백정현 선수, 뷰캐넌 선수가 각각 두 자릿수 승수를 돌파했는데요. 사실 뭐 백정현 선수도 평균 자책점 1위를 달리다가 지난 일요일 경기에서 잠깐 좀 흔들리면서 평균 자책점이 지금 4위로 좀 내려와 있긴 하지만 저희가 이제 매일매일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는 웰뱅 톱 랭킹에서 이 세 선수 이름이 모두 그 top 10 안에 들어가 있을 정도로 올 시즌 이 세 선수의 활약은 정말 좋습니다. 이렇게 두 자릿수 승수의 투수가 세 명이 있다 보니 정말 누구보다 뿌듯해할 사람이 역시 허삼영 감독일 텐데요. 허삼영 감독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부 경쟁, 이런 내부 경쟁은 찬성이다. 시너지가 확실하다. 누가 다승을 하든 부상 없이 시즌을 잘 치르는 것이 관건이고 좋은 흐름을 끝까지 밀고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10승 트리오가 가져다주는 시너지 효과는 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경기를 함에 있어서 벌써 10승을 넘게 하고 10승하는 투수가 있기 때문에 결국은 상대 투수들, 상대 선발 투수가 맞대결을 했을 때 경기를 이길 수 있는 확률을 그만큼 높여주고 있다는 거죠.
네.
그것보다 안정감 있게 경기를 좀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시너지 효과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도 한 명도 아니고 세 명이서 되기 때문에 보통 로테이션을 5일마다 한 번씩 이렇게 돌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계산을 한다고 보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삼성 라이온즈는 10승 투수 이상을 가지고 있는 선발진들의 시너지 효과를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과거에 이제 삼성 왕조 때는 사실 걱정은 안 했어요. 누가 나와도 똑같으니까 아예 그냥 그 다른 팀하고 경기만 아 요번엔 누가 나오면은 어떤 공을 쳐야 되겠다 뭐 이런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때 왕조 시대 때는 선발, 중간, 마무리까지 모두 강하고 뭐 KBO 탑이니까 그때는 뭐 아무 생각 안 하죠.
예.
누가 나오든 똑같으니까 그냥 생각 안 하는데 지금 만약에 제가 상대팀 타자라면은 아 우리 경기 때 이 세 선수 나란히 나오면 우리 힘든데 이런 그 걱정을 하고 일단 경기에 들어가겠죠.
네. 여기에 이제 또 최채흥 선수도 다시 좋아지고 있고 몽고메리까지 또 예, 첫승 올렸으니까
그러니까 뷰캐넌 선수가 후반기 들어와서 조금 스피드가 좀 떨어진 상태에서 조금 후반기 출발이 좋지 않은데 거기에 지금 최채흥 선수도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 몽고메리 선수는 구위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예.
그런데 마운드 위에서 약간 감정 조절 이런 부분이 조금 떨어진 면이 있어서 자기 장점을 살리지 못하고 투구를 했는데 1승을 했기 때문에 그 1승을 계기로 해서 조금 더 나아진 그런 투구 패턴을 가져가고 감정 컨트롤을 한다고 한다면 조금 더 좋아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것이죠.
예. 현재 2위인 KT의 김재윤 선수와 5개의 세이브 격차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 오승환 선수인데요. 오승환 선수는 돌아와서 잘할 거다라고 친구에 대한 무한 애정을 보여줬던 이동현 위원. 네, 올 시즌에 오승환 선수는 또 지난 시즌과는 어떤 변화가 좀 있나요?
네, 아니 오승환 선수가 제가 캠프 은퇴 전년도죠. 캠프를 가서 splitter를 배우고 또 커터를 배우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이 구종이 사실 커터는 패스트볼과 비슷하기 때문에 투구하는 반경 자체가 크게 벗어나지 않거든요. 그런데 splitter 같은 경우에는 splitter가 이게 가운데로 밀려 들어갔을 때 장타를 허용할 수 있는 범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런데 오승환 선수 고등학교 때를 돌이켜보면 사실 오승환 선수가 패스트볼도 빨랐지만 결국은 커브를 정말 잘 던지는 선수였거든요.
아, 예.
지금 뭐 최근에 얘기한 것처럼 12시에서 6시로 떨어지는 그런 커브를 구사를 했던 그런 경력이 있는데 오승환 선수가 수술한 이후에 또 왕조 시절에 오승환 선수가 마무리를 했을 때에는 패스트볼의 구속이 153km, 154km까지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커브를 활용할 필요가 없었어요.
예.
그리고 슬라이더를 투구를 했지만 슬라이더는 확실하게 유인구로 플레이트에 떨어뜨리는 구종으로 사용을 했었고요. 그런데 미국에서 일본에서 생활한 이후에 이제는 이 splitter를 배우게 됐고 이 splitter를 이제는 완급 조절을 사용하게 되면서 조금 타자와의 타이밍 싸움을 좀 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최근에 본 오승환 선수의 모습은 커브의 활용도예요. 커브의 활용도가 지금 5.9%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런데 이 활용도 자체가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투구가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유인구로 투구가 되기 때문에 타자 입장에서는 직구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오면서 걸리는 부분들이 스윙으로 만들어지거든요. 근데 이렇기 때문에 오승환 선수가 지금 마지막 투수, 마무리 투수로서 활약이 150km대 투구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이런 다양한 변화구, 특히나 아마추어 고등학교 시절에 가장 잘 던졌던 이 커브를 구사를 하면서 조금은 마운드에서 타자와의 타이밍 싸움을 가져갔던 것이 최근에 오승환 선수가 좋은 성적을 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예.
보충 설명을 하면 뭐 이동현 위원이 다 설명을 했으니까요. 오승환 선수 그러면 야구 팬들도 그렇고 상대 타자들도 그렇고 빠른 볼 이렇게 하고 극단적으로 단조롭게 생각을 하고 들어가서 거기에 타이밍 맞춰 타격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동현이 설명한 대로 설령 빠른 볼에 초점을 맞춘다고 한다면 타이밍이 빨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오승환 선수가 지금 효과를 단단히 보고 있는 것 같고 또 한 가지는 그렇게 늦게 배운 splitter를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오승환 선수가 감각이 있다는 겁니다.
피렐라 선수가 여름에 잠깐 주춤했습니다. 지금 기록, 각 월별 기록도 좀 보고 계신데 7, 8월 같은 경우는 2할 때 초반에 좀 시달렸던, 좀 극심하게 빈타에 시달렸던 피렐라 선수. OPS도 0.655를 7, 8월 두 달 동안 기록을 했습니다. OPS 시즌 평균이 0.72 정도인데요. 72대 중반에서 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 평균보다도 좀 아래쪽에서 놀았던 7, 8월의 피렐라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선수가 9월이 되면서 보란 듯이 좀 부활을 했고 결국에 지금 삼성의 연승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 슬럼프를 탈출할 수 있었던 이유는 안 의원님 좀 어떻게 보세요?
저는 그 피렐라 선수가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메커니즘에 딱 잡혀서 공을 보고 치는 그런 스타일의 선수가 아니라 정말 타고난 운동 능력이 좋은 선수의 메커니즘이 그래도 좀 괜찮은 선수거든요.
예. 예.
근데 처음에 그 피렐라 선수의 그 타격을 봤을 때는 이건 나쁜 표현이 아닌데 아, 막 잡아치는구나. 나가다가 눈에 들어오면 다 치는구나. 근데 그때는 몸의 밸런스가 좋을 때요. 체력이 받침되고요. 힘이 있을 때니까 그게 가능했는데 그래서 이것도 이제 투수들의 그 적응이겠죠. 피렐라 선수에 대한 적응인데 피렐라 선수가 보통 이제 잡아 당기는 스타일이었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이 여름 돼서 그리고 또 많이 뛰는 선수예요.
아, 예.
체력 저하가 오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 메커니즘이 아니라 운동 능력으로 치는 선수는 조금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 근데 지금 날씨가 좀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다시 이제 손에 힘이 들어갈 시기가 됐거든요. 그리고 체력적으로 보충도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렐라 선수 다시 힘을 내는데 아무래도 올림픽 기간 동안에 쉬었던 것도 피렐라 선수에겐 신의 한 수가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체력적인 부담이 상당히 좀 빨리 오는 선수예요. 많이 뛰니까요. 뭐 보통 이 정도는 안 뛰어도 되는데 싶은 것도 뛰어다니니까 좀 힘들었는데 잘 쉬었기 때문에 그리고 앞으로 남은 경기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뭐 계속해서 이어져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는 전력 질주다.
네.